네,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제이제이입니다. 제이제이티비
구독 플리즈.
주력 컨텐츠는 없이 그냥 자신을 재밌게 표현하고 또 재밌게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드리는 것을 어, 목표로 삼고 그냥 컨텐츠를 제작을 하고 있는, 네, 즐겁게 살고 싶은 크리에이터입니다. 처음에는 크리에이터가 돼야지 하고 딱 시작을 한 건 아니에요. 그냥 취미로 브이로그 형식으로 제가 영상 편집을 간단하게 할 줄 알았기 때문에 그냥 취미 삼아서 만들어, 만들어 놨는데 올릴 플랫폼이 없잖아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그냥 유튜브는 올려놓으면은 이제 보는 사람들도 가끔씩 있고, 그리고 친구들한테 링크도 뭐 따서 공유를 할 수 있고, 이래서 그냥 하나하나 올리는 게 어, 시발점이 되었었고요. 그런 다음에 이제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해서 동영상을 연재를 했고, 그게 하다 보니까 자리가 잡혀서 지금 크리에이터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어, 마술이라는 것을 십오 년 동안 네, 활동을 하고 몰두를 했었어요. 근데 아무래도 긴 시간 동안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엄청나게 많은, 어떤 일이든 마찬가지겠지만 엄청나게 많은 시련과 뭐 슬럼프나 그런 걸 겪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좀 그거를 마지막쯤에는 어, 이겨내지를 못했어요. 사실 마술 때문에 많이 진짜 머리, 머리도 아프고 힘들고 막 제가 처음에는 이 일을 좋아서 시작을 했는데 이 일로 어, 제 생계를 해결해야 되고 또 돈을 벌어야 되고, 어느샌가는 제일 좋아하던 일이 생각만 해도 이제 숨이 턱턱 막히는 일이 돼버려서, 근데 제가 할 줄 아는 거 배운 건 마술밖에 없었고, 이제 이 상황에서 이제 뭔가 좀 돌파구를 찾고 싶었어요. 크리에이터라는 직업은 새로운 거를 계속 해보는 직업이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 굉장히 매력에 이끌렸어요. 그래서 마술을 했을 때는 느끼지 못했던 새로운 세계를 접하는 느낌을 느꼈고, 저는 마술을 하면서 마지막에 마술을 내려놓을 때 결심을 한 것이, 어, 뒤도 돌아보지 말고 이제는 나 하고 싶은 대로 재밌게 살자라는 생각을 하고 마술을 내려놨기 때문에, 그래서 크리에이터라는 직업이 저는 굉장히, 어, 저한테는 만족스럽고 사랑스럽고 너무나도 좋은 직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마술을 할 때도 그렇고 물론 지금 크리에이터를 함에 있어서도 쉽지만은 않아요. 그리고 항상 슬럼프라는 건 오게 돼 있고요. 근데 이 슬럼프를 어떻게 극복하냐가 가장 그 한 일을 오래 할 수 있는 원동력이고 큰 힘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마술을 제가 했을 때 같은 경우에는 슬럼프를 계속해서 넘었어요. 그냥 꾸역꾸역 혼자서 억눌러서 참고 어떻게든 이겨내려고 이악 물고선 넘었는데, 크리에이터라는 직업은 조금 더 처음에 가져가는 마음가짐부터 편하게 지금 가지고, 가지고 가고 있거든요. 슬럼프가 오더라도 그냥 내려놓고 그냥 며칠 쉬어버리면 돼요. 슬럼프라고 생각하지 마라. 편하게 생각해라. 아, 이거 이럴 수도 있지 뭐. 그리고 내려놓고 그냥 잠시 생각을 안 하는 게 슬럼프를 극복하는 가장 큰 방법이 아닐까, 네, 생각을 합니다. 가장 처음에 유입이 많이 됐던, 인기가 많았던 컨텐츠는 고시원에서 자취를 하던 컨텐츠였어요. 제가 그 당시에 치킨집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어, 고시원 자취 생활을 병행을 이렇게 했어요. 제가 집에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너무 멀기 때문에 어, 고시원을 얻어서 생활을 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일상 컨텐츠가 뭔가 조금 그런 게 와닿았던 것 같아요. 이제 젊은 층들, 사회에 이제 준, 사회에 이제 나갈 준비를 하는 어, 젊은 층들한테 공감을 많이 사서 인기를 끌었던 것 같고, 근데 리뷰를 하는데 이제 다른 사람들처럼 똑같이 리뷰를 하는 게 아니고 제 원래 성격, 평상시 성격이 되게 궁시렁궁시렁 많이 돼요. 그리고 불만도 많고요. 그냥 이거를 갖다가 제품에다가 표현을 한 거예요. 이거 왜 이렇게 만들어 놨냐? 아, 이거 진짜 좋은 거야? 이게 뭐, 아, 야, 야, 막 이런 식으로. 저는 평상시 성격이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시청자분들은 궁금증을 느껴서 보신 분들도 있을 거고, 진짜로 제품을 가지고 있는데 어, 나도 그, 그 생각인데 라는 생각이 있었을 거고, 그거를 그냥 재미로만 봐주신 분들도 있을 거고, 제 컨텐츠의 가장 큰 힘은 아무래도 공감대를 많이 사는 것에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제가 워낙에 그냥 즐겁게 사는 거, 나 하고 싶은 거 하고 살고 자유분방하게 사는 게 좋기 때문에 주력 콘텐츠는 항상 바뀔 것 같거든요. 이거를 굳이 어떻게 보면은 나쁘게 보면은 채널의 정체성이 없는 거겠죠. 근데 저는 어, 평생 정체성 없이 가져가고 싶어요. 그냥 즐겁게만, 한없이 재밌게만 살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컨텐츠와 함께 즐겁게 살아가는 모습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제이제이였습니다. 제군들 안녕히 계시게.